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계 읽기 141제입니다. 저희 교회 출석하는 청년 중에 직업이 간호사인 자매가 사정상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가 6개월 만에 교회에 왔는데 교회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그동안 예배가, 공동체가 주님의 품이 얼마나 그리웠으면 교회 입구에서부터 울었을까요? 우리에게 예배는 생명입니다. 우리 삶에서 예배가 끊어지면 우리의 호흡도 멈추는 것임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특별히 역대상 6장에서는 이스라엘 12지파 중 레위지파의 족보인데요. 역대상 중 가장 긴 장으로 많은 분량에 걸쳐 레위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레위인의 사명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레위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공동체임을 잊지 않도록 그들의 정체성을 교육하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러니 레위 자손을 소개하고 그들의 역할을 다시 상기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특히 해만과 아삽, 에단은 성절에서 찬양대로 숨겼는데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의 중요함을 알았던 다윗은 아무나가 아닌 레위지파의 그하 자손에게 찬송하는 직분을 맡겼습니다 역대상 7장은 이사갈 베냐민, 납달리, 문하세 에브라임, 아셀 자손의 계보를 소개합니다 북이스라엘에 속한 지파도 소개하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이스라엘의 회복은 남북이 하나로 통일된 이스라엘 왕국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역대상 6 장과 7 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6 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오, 그하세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오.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두브를 낳고 아히두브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나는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리와 시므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림리요 그의 아들은 야하시요 그의 아들은 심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하들이며 그 하색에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다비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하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림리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하요 그의 아들은 학기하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하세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배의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하세의 아들이요. 마핫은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파냐의 아들이요, 스파냐는 다핫의 하 아들이요, 다핫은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할은 그핫의 하 아들이요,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기아의 아들이요. 베레기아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야의 아들이요. 바세야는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시의의의 아들이요. 심이는야하세의 아들이요. 야하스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다니라. 에다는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요 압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비아의 아들이요 하사비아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신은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스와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리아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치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 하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 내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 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벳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그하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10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지파와 아셀지파와 납달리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지파 중에서 1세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우벤지파와 갓지파와 스불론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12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뽑아 주었더라. 그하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벳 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 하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므나쎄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나쎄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곤란과 그 초원과 아스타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 그 초원과 기리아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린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여리고 맞은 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못과 그 초원과 메밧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갓지파 중에서 길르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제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시으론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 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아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일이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34명이며 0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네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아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집의 우두머리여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하니오 빌하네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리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자가 만 칠천 이백 명이며 이레 아들은 숫빔과 후빔이여 아헤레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루앗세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빔과 숫빔의 누이 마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하시니 슬로브하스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오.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무나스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 몰래게 슨 이스호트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르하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에셀과 엘랏을 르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하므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인이 그가 아래위성 베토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누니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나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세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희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호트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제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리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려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무리 인해 왕 시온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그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 함이 로다.